신바람 사연아파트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1년 된 30대 초반의 여성입니다. 저와 남편은 회사 계열사 모임에서 알게 된 사이입니다. 언젠가 업무상 필요할지도 모른다는 이유로 서로 연락처를 교환한 게 계기가 되어 좋은 오빠 동생으로 몇 년을 알고 지냈어요. 그러다 2년 전부터 본격적으로 사귀기 시작했고 작년 말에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지요. 결혼할 때 양가 어른들에게 손 벌리지 않고 결혼했습니다. 솔직히 안 벌리려고 안 벌린 건 아니에요. 시댁에서 저를 탐탁치 않아 하셨어요. 별다른 이유가 있었던 건 아니고 저희 부모님이 분식집을 운영하시는 게 마음에 차지 않으신다더군요. 애들 코 묻은 돈 받는 장사하는 사돈이라니 어디 가서 말하기도 부끄럽다면서 저희 부모님을 노골적으로 무시하셨습니다. 그런 시부모님이 미워서 결혼 안 하려고도 했었는데 남편이 저 없으면 죽는다고 하도 매달려서 하게 된 결혼이었습니다. 친정 부모님은 괜히 당신들 때문에 제가 미움을 받는다면서 얼마 정도 해가면 제가 예쁨을 받을 수 있을지 고민하셨고 그런 부모님의 모습을 보니 오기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해주신다는 친정 부모님을 만류하고 아무것도 안 해갔습니다. 시댁에서도 반대하는 결혼을 꾸역꾸역 한다면서 아무것도 안 해주셨고요. 남편은 당시 모아둔 돈이 5천 정도 있었는데 저보다 4살이 많았던 것을 감안하면 그다지 많이 모아둔 것은 아니었습니다. 저는 8천 정도 모아둔 상황이었고요. 제가 3천을 더 해갔지만 손해라는 생각은 안 했습니다. 그저 남편과 제가 힘을 합쳐 전셋집이라도 하나 구할 수 있으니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게다가 저나 남편이나 좋은 회사에 다니고 있었기에 둘의 앞날에 대한 걱정은 그다지 크지 않았네요. 하지만 행복하고 감사한 마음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결혼식을 올리고 반년도 되지 않았을 무렵 친정 부모님께서 가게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시던 길에 교통사고로 돌아가셨거든요. 지금도 그 일만 생각하면 가슴이 미어집니다. 사고가 났던 그날도 친정 부모님께서는 분식집 장사를 마치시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셨어요. 분식집에서 집까지는 걸어서 30분, 오토바이로는 10분 정도 걸립니다. 제가 알기로는 평소에는 두 분이 산책 삼아 걸어서 다니셨는데 그날은 많이 피곤하셨던 모양이에요. 아버지께서는 평소 근거리 배달용으로 쓰시던 오토바이를 타셨더라고요. 뒤에는 어머니를 태우시고요. 문제는 하필 그날따라 비가 많이 내렸고 음주운전 차량은 저희 아버지의 오토바이를 보지 못했답니다. 그렇게 두 분이 세상을 떠나셨어요. 이후로 한동안 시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도 모를 만큼 저는 슬픔에 짓눌려 살았습니다. 그런 와중에 하루는 어머님께서 연락도 없이 집에 찾아오셨어요.
오시자마자 어머니께서 하신 말씀은 집안꼴이 이게 뭐냐는 거였습니다. 냉장고를 열어보시고는 당신 아들이 좋아하는 반찬은 하나도 없다면서 혀를 차시더라고요. 살아있을 때 잘해야지 죽고 나서 울면 누가 알아주냐입니다. 뿐만 아니라 저를 힐끗 보시더니 왜 이렇게 퍼졌냐면서 관리 좀 하라셨어요. 당신 아들이 하루 종일 일하고 집에 와서 기껏 돼지마냥 늘어져 있는 저를 봐야겠냐면서요. 어머님의 새치호로 아주 난도질을 당한 기분이었습니다. 제 속마음을 아시는지 모르시는지 집안 곳곳을 휘젓고 다니시며 잔소리를 퍼붓던 어머님께서는 마침내 소파에 앉으시더니 너네 부모가 네 앞으로 뭐 남겨준 건 없냐셨어요. 솔직히 부모님이 돌아가신 뒤 그 슬픔이 너무 커서 재산이라던가 그런 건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어머님이 그런 질문을 하시니 정신이 번쩍 들더군요. 확인해보지 않았다고 하니까 겨우 분식집에서 벌면 얼마나 벌었겠냐고 가서 빚이나 없는지 확인해 보랍니다. 그러면서 덧붙이시기를 빚이 있으면 갚든 포기를 하든 네가 알아서 하되 남편이나 당신한테 피해는 주지 말라고요. 그건 저희 부모님이 만드신 거니까 제가 알아서 해야 하는 거라고 신신당부를 하시면서요. 어머님 말씀이 서운하고 얄미웠지만 한편으로는 언젠가 한 번은 했어야 하는 일이지 싶어서 주민센터를 찾아갔어요. 그리고 얼마 후 알게 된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빚은 고사하고 오히려 부모님께선 제 앞으로 큰 재산을 남겨두셨더라고요. 가치가 15억에 달하는 3층짜리 건물이었지요. 대출도 얼마 남지 않아 있었고요. 사실 처음엔 비밀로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 말이 어차피 결혼하면 재산세 낼 때 다 알게 된다더군요. 어쩔 수 없다 싶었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하자면 유치하긴 했지만 한편으론 시부모님께 자랑하고 싶은 마음도 들더라고요. 조심스레 시부모님께 친정부모님이 제 앞으로 15억짜리 3층 건물을 남겨주셨다 하니 저더러 소설 쓰냐며 비웃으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등기부등본을 보여드리자 어머님께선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시더라고요. 솔직히 남편과 저 두 사람만 놓고 본다면 제가 절대 남편보다 못한 조건은 아닙니다. 학벌도 비슷했고 벌이도 비슷했으니까요. 그렇다고 시댁이 잘 사는 것도 아닙니다. 아버님은 20년 가까이 회사 생활을 하셨지만 소위 만년과장이셨어요. 그래서 다니셨던 회사 이름은 밝히셔도 직함은 절대로 말하지 않으십니다. 어머님은 평생을 전업주부로만 사셨고요. 두 분은 남편이 드리는 약간의 용돈과 연금 그리고 아파트를 담보로 받은 대출로 생활비를 융통하고 계셨습니다.
그나마 이 모든 사실도 결혼하고 나서 어머님이 말실수를 하시면서 알게 된 일들입니다. 결혼 전에는 아버님이 무슨 대기업 임원까지 할 뻔 하셨다. 당신들은 재산이 많아서 그 재산으로 먹고 사신다. 거짓말을 어지간히도 치셨어요. 지금도 그 말 같지도 않은 허풍에 저희 부모님이 속상해하신 걸 생각하면 자다가도 눈이 번쩍 뜨일 지경입니다. 아무튼 결혼해서 살다 보니 별 볼 일도 없는 시댁이었고 그런 시댁 입장에서 하루아침에 며느리가 건물주라니 봉잡았다 싶었던 모양이에요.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안 하는데 별의별 소리를 다 하시더라고요. 하루는 아버님께서 당신이 왕년에 회계팀에서 일을 했던 경력이 있으니 제 건물에서 나오는 월세를 관리해 주시겠답니다. 대신 월급으로 한 달에 300씩 달라고 하시더군요. 너무 어이가 없어서 월세 관리가 뭐가 필요하냐고 여쭤봤습니다. 제 건물에서 장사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4, 5년은 되신 분들이라 때 되면 어련히 제 계좌로 이체해 주시는데 아버님이 구태여 고생하실 필요는 없다고 완곡히 거절의 뜻을 밝혔지요. 하지만 동시에 생활이 혹시 어려워서 일자리를 찾으시는 건가 싶어 회계일 말고 건물 관리 일을 도와주시는 건 어떻겠냐고 여쭤봤습니다. 건물 관리라는 게 사실 어려운 일은 아니고 이상한 사람이 오가지는 않는지 청결한지 그런 것들만 체크해 주시면 되는 단순한 일이었어요. 마침 오랫동안 해주시던 아저씨께서 고향에 내려가신다고 했기에 그나마도 여쭤볼 수 있었던 거고요. 그러자 이번엔 어머님께서 노발대발 난리가 나셨습니다. 어디 며느리가 건물주인데 시아버지가 모양 빠지게 경비를 서냐면서 저더러 지금 시아버지 망신 주려고 작정을 했냐고 악을 쓰시더라고요. 제 입장에서는 호의를 베푼 건데 어머님이 악다구니를 쓰시니 얼떨결에 머리채 잡힌 기분이었어요. 참다 못한 제가 내키지 않으시면 하지 마시라고 선을 그었네요. 이튿날 남편이 한다는 소리는 더 가관이었습니다. 어머님께서 남편에게 세상 천지에 시부모한테 조건 달고 용돈 주는 며느리가 어딨냐고 한탄을 하시더래요. 그제서야 무슨 소린지 알겠더라고요. 한마디로 가만히 계셔도 제가 돈을 척척 드려야 하는데 일을 해야 돈을 준다고 하니 그게 마음에 안 드셨던 거예요. 하지만 이런 이유로 제가 남편과 헤어지기로 결심한 건 아닙니다. 제가 이혼을 결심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어머님이 말 그대로 저를 파셨기 때문이에요. 예전부터 궁금하긴 했지만 구태여 관심을 갖지 않았던 일들이 몇 가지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시부모님께서는 생활비를 도대체 어떻게 마련하시는 걸까였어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남편이 드리는 용돈과 연금 그리고 대출까지 받아쓰고 계신다고 듣기는 했지만 사실 아파트라고 해봤자 시세 5억짜리라 대출을 받으시면 얼마나 받겠나 싶었거든요. 하지만 얼마 전 있었던 일로 그 궁금증이 완벽하게 해소되었네요.
알고 보니 어머님께서는 당신 친구들부터 한 다리 건너 아는 지인들까지 많은 사람들로부터 돈을 빌려 쓰고 계셨습니다. 제가 이 일을 알게 된 건 어머님께 돈을 빌려주신 분들 중 한 분이 제가 일하는 회사에 찾아오셨기 때문이에요. 영문도 모른 채 손님이 찾는다는 연락에 1층으로 내려갔는데 그분께서 다짜고짜 네 시엠이란 여자가 돈을 안 갚는다며 저더러 어떻게 할 거냐고 따지더군요. 황당해서 그게 무슨 소리냐고 여쭈니 그분도 뭔가 이상하다 느꼈는지 저에게 자초지종을 이야기해 주셨어요. 어머님께선 툭하면 사람들에게 당신 며느리가 모 회사에서 일을 하고 건물도 있다는 소리를 하셨대요. 나아가 당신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며느리가 다 책임져 줄 거라며 돈을 빌리곤 하셨답니다. 말 같지도 않은 이야기를 들으니 화가 치밀고 미쳐버릴 것 같더라고요. 저는 어머님께 이게 다 무슨 귀신 신하락 가먹는 소리냐고 따지고 들었습니다. 일전에도 어머님께서 경우 없는 행동을 많이 하셨고 그때마다 속으로 삭히던 저였지만 이번만큼은 도저히 그냥 넘어갈 수가 없었거든요. 어머님께서는 여편네가 좀만 기다리면 되는 걸 저렇게 못 믿고 쫓아왔다며 오히려 그분 욕을 하셨습니다. 저는 어머님께 다른 분들과 거래를 어떻게 하셨든 궁금하지도 않고 알고 싶지도 않다고 그저 제 회사로 찾아오지만 않게 해달라 했습니다. 그러나 어머님의 반응은 정말 뻔뻔하기 짝이 없으셨어요. 당신은 불편한 게 하나도 없다면서 그렇게 불편하면 저더러 해결하랍니다. 돈 몇 푼 쥐어주면 떨어져 나갈 거라나요. 솔직히 몇십만 원 다니면 그냥 물어드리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어머님 입에서 나온 숫자는 가히 충격적이었습니다. 한 분당 적게는 100만 원, 많게는 700만 원까지 있었는데 그런 분들이 좋게 10사람은 된다는 겁니다. 거기다 몇 분에게는 이자 20%까지 약속을 했다나요. 뻔뻔한 어머님의 설명에 저는 학을 떼고 말았습니다. 뒤이어 어머님께서 말씀하시길 결혼할 때 예단도 안 해오지 않았냐면서 이참에 예단한다 생각하랍니다. 기가 차더라고요. 그렇게 치면 남편은 뭐 집이라도 해왔나요? 막말로 남편이나 저나 현찰박치기였고 그나마도 제가 3천 더 해왔다고 받아쳤더니 어머님이 하신다는 말씀이 그 3천으로 당신 좋은 일 시켰냐입니다. 또 먹고 살 집 구하는데 써놓고 왜 생색이냐며 화를 내시더라고요. 아니, 그런 논리면 그 집에는 저 혼자 사나요? 어머님 아들도 같이 사는 집이잖아요. 어머님과는 도저히 말이 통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와중에 남편이란 작자는 옆에서 꿀먹은 모마냥 가만히 앉아서 바닥만 보고 있더라고요. 어떻게든 결단을 내리지 않으면 이 상황이 계속 반복되겠구나 싶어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한 번만 더 누구든 제 회사로 찾아오면 경찰을 부를 거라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아이고 무섭다며 왜 아예 당신을 잡아가라고 시키라며 빈정거리셨습니다. 며칠 뒤 우려했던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번엔 세 분이 같이 오셨더라고요. 결혼식 때도 뵀던 어머님의 친구분들이셨습니다. 저는 어머님께 말씀드린 대로 경찰을 부를까도 잠시 고민했지만 그래도 일전에 뵀던 분들이기에 대화를 나누는 쪽으로 마음을 바꾸게 되었어요. 그동안 잘 지내셨냐고 안부를 여쭙고는 회사 건너편 카페로 세 분을 모셨습니다. 그리고 차근차근 상황을 설명드렸어요. 솔직히 말하면 감정적인 부분이 섞이기도 했습니다. 어머님이 저희 부모님을 무시하면서 결혼을 반대했던 일과 저희 부모님이 돌아가시면서 저에게 유산으로 건물을 남겨주셨다는 이야기를 할 때는 저도 모르게 눈물을 보였거든요. 다행히도 어머님 친구분들 모두 제 이야기를 듣고는 이제 상황 파악이 되었다며 미안하다셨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어머님께서 아주 노발대발 화가 단단히 나셨더라고요. 도대체 그 여편네들한테 뭐라고 떠들었길래 자기한테 인생 그렇게 살지 말라면서 욕을 하냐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인간들을 구워 삶았냐며 저에게 악다구니를 쓰시더라고요. 저는 그날 있었던 일을 가감없이 전해드렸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며느리란 게 이제는 지 시애미까지 개망신을 시킨다며 어찌 죽은 네 부모나 너나 체면이란 걸 생각할 줄 모르냐고 따지셨습니다. 그 와중에 돌아가신 부모님을 들먹이니 저도 눈이 돌아가더라고요. 제가 어머님께 방금 하신 말씀 당장 사과하시라고 했습니다. 이 상황에 저희 부모님 이야기가 왜 나오냐고요. 그러자 남편이 저더러 적당히 좀 하랍니다. 자기가 보기엔 그저 어머님이 서운해서 그러시는 건데 그것도 못 받아주냐면서 막말로 한 달에 월세만 1,000 가까이 들어오면서 돈독이 올랐냐입니다. 말 나온 김에 따져보자면서 그까짓 돈 몇 푼 갚아줄 것도 아니면서 가만히나 있지 굳이 자기 부모님 개망신을 시켜야 했냐면서 목에 핏대를 세우더라고요. 평소에 제가 당하고 있을 때는 진짜 한마디도 안 하던 인간이 지 엄마 일이라고 희번덕거리는 걸 보니 어이가 없더군요. 저도 더는 당하고만 있을 수가 없어서 어머님에게 미친 듯이 싸댔습니다. 그 싫어하던 며느리 주머니에서 몇 푼 뜯어갈래다 잘 안 되니까 겨우 한다는 게 욕지거리냐고요. 어디 가서 암만 그래보시라고, 그래봤자 누구 하나 어머님 무서워하나 저도 어머님 하나도 안 무섭다고 그랬습니다. 남편에게도 너도 그따위로 할 거면 내 옆에 있지 말고 니네 엄마한테 꺼지라고 했어요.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너 말 잘했다며 네가 먼저 우리 아들한테 이혼하자고 했으니까 그 건물 절반은 위자료로 내놔야 된답니다. 웃기지도 않아서 어머님 뉴스 안 보시냐고 물었습니다. 왜 끝까지 무식한 티를 내시냐며 이건 제가 상속받은 재산이라 위자료랑은 아무 상관도 없다고요. 게다가 저희 지금 혼인신고도 안 되어 있는 거 기억 못 하시냐고 물으니 순간 어머님이 아차 싶은 표정을 지으셨어요. 어머님께서 저 너무 마음에 안 든다고 앞으로 하는 거 봐서 혼인신고하는 거 허락해 주신다면서 못하게 하셨거든요. 저는 어머님께 너무 감사하다고 덕분에 이렇게 수월하게 헤어진다고 인사를 드렸네요. 남편한테는 계좌번호 찍어서 보내라고 했습니다. 결혼할 때 너가 가져온 5천에서 1,000만 원은 네가 먹고 쓴 거다 치고 나머지만 보내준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당황한 눈초리로 또 뭘 그렇게까지 하냐면서 그냥 이쯤에서 그동안 마음속에 쌓인 이야기 다 풀었다 치자네요. 웃기지도 않아서 내가 그동안 당한 게 얼만데 꼴랑 어머님 욕 좀 드신 걸로 풀긴 뭘 푸냐고 됐다고 했습니다. 우리 부모님 가슴에 대못 박은 그 죄를 니네 엄마가 용서받을 수 있을 것 같냐고 악을 썼네요. 이후로 저는 남편과 다시 남남이 되었어요. 오빠 동생만도 못한 사이가 된 거지요. 솔직히 부모님 돌아가신 이후로 어떻게 보면 제 유일한 가족이었기에 어떻게든 지켜내고 싶었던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어머님과의 다툼이 있을 때마다 남편이 적극적으로 개입하지 않았어도 크게 원망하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렇게 되었네요. 저는 남편과 헤어진 후 회사까지 찾아왔던 그분들에게 고부관계가 끝났다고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제는 정말이지 제가 책임질 이유도 없고 명분도 없는 만큼 저희 어머님께 빌려드린 돈을 조금이라도 받으시려면 빨리빨리 고소도 하시고 아파트 경매도 생각해보시라고 조언해드렸어요. 후기라면 후기인데 얼마 전 남편에게서 연락이 왔었습니다. 다 죽어가는 목소리로 좀 도와달라대요. 무려 9사람이 어머님을 고소했는데 금액이 엄청나답니다. 이러다간 아파트도 뺏기고 온 가족이 길바닥을 나앉게 생겼다며 좀 도와달랍니다. 순간 안쓰러운 마음이 들긴 했지만 저희 부모님이 살아생전 못 먹고 못 입고 만드신 재산인데 그따위로 쓸 수는 없었지요. 남편에게는 유감이지만 각자 살 길 찾기로 했으니 더는 연락하지 말라고 했네요. 그 이후로는 어떻게 됐는지 잘 모릅니다. 제가 연락처를 바꿨거든요. 이후로 저는 회사를 떠났고 지금은 그동안 배워보고 싶었던 것들을 배우며 제 인생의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다시 부모님을 만나게 됐을 때 부끄럽지 않은 딸이고 싶다는 목표를 가슴에 품고 다시 열심히 살려고요. 많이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